전문가를 위한 일본 경제 비즈니스, 日本経済ビジネスを知る. 오늘은 11번째 강의, 일본의 정보 지식산업의 대변혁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디지털 경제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계적인 디지털 경제에 사실은 견인한 나라는 뭐니 뭐니 해도 소프트웨어를 발전시킨 일본, 그리고 하드웨어를 발전시킨 일본이었죠. 그런데 일본은 지금 이 새로 다가오는 디지털 시대에 굉장히 큰 말하자면 위기의식과 그 속에서 변혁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6세션은 변화하고 있는 일본의 크게 본 지식정보산업, 디지털 경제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메인 포인트는 일본의 크게 보면 정보기술, IT, 비즈니스의 트렌드로서 두 가지의 중요한 트렌드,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요약한 건 아니고 일본의 산업계의 공통적인 의견으로 판단이 되어서 이렇게 두 개의 키워드로 일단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하나는 digital transformation, 즉 우리가 인간 사회의 모든 양상에 디지털 기술이 적용되는 그런 현상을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말하고 있고, 또 하나는 cyber physical systems, 드디어 우리가 늘 경험해온 물리적인 세계와 사이버 세계가 통합이 돼서 그 안에서 컴퓨터, 네트워킹 등이 일어난다는 그런 이제 두 가지 큰 축을 설명드리고 나서 구체적인 이슈로 우리가 이미 귀에 익은 클라우드, 그 다음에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 로보틱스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일본 산업계에서는 앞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디지털 경제의 변화를 어떤 방향으로 예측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상당히 지금 많이 인용되고 있는 최신의 IT 트렌드라는 책을 낸 사이토라는 사람의 의견을 일단은 제시한 것인데요. 2015년 그리고 2016년에 차례차례 트렌드에 관한 예측이 조금 다릅니다. 그 자체가 비교가 재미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2015년 왼쪽 화면입니다만은 그때는 이 open source software, OSS, 그리고 스마트화하는 것, 그리고 클라우드 하는 것, 이 세 개의 변혁을 큰 축으로 삼고 그 안에서 로보트다, 소셜미디어, 빅데이터, 스마트, 그다음에 Internet of Things 같은 걸 설명했었습니다.
그런데 1년 지난 다음에 조금 방향이 집약이 돼서 이제는 가장 큰 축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입니다. 여기에는 역시 앞으로는 서버가 없이 serverless로 클라우드에서 모든 정보 처리가 이루어지는 현상, 그리고 자동화 자율화하는 것, 그리고 Internet of Things라는 새로운 현상, 이것을 최근에 일본 산업계에서는 추세의 하나의 방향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아까 나온 개념인 그 digital transformation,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의 삶의 모든 면에서 디지털화한 정보 처리가 기본적으로 중심적인 원동력이 된다는 건데요. 네 가지 방향에서 볼 때 하나는 우선 오른쪽에서 보면은 하늘색 화살표입니다만은 오픈 소스로 가는 것이죠. 오픈화하는 거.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인공지능과 로봇을 사용해서 스마트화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소셜 미디어를 활용하는 소셜화. 그리고 기업에서는 이런 것을 새롭게 서비스화해야만 하는 그런 압력에 직면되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거를 구현하는 많은 기술들이 초록색으로 IoT다, 클라우드다, API, 그다음에 PaaS 이런 거 앞으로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이런 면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것은 이러한 현상의 종합적인 요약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Cyber Physical System이라는 CPS라는 개념인데요. 막 어려운 것 같지만은 사실은 지금까지 우리가 과거에 데스크탑에서 이메일 주고받았던 그런 식의 physical world죠. 데이터를 수집해서 처리하고 하는 것이 최근에는 사이버 world가 새로 생겨서 그 가운데를 사이버라는 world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직접 관리하지 않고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대량의 그 사이버 세계죠. 그 가운데를 연결해내는 일종의 그 연결선, 도관이 빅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에서 모든 사이버 세계와 물리적인 세계의 정보 처리 및 현상들이 종합화되고 축적되는, 근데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앞으로 나오는 개념인 analytics, 왼쪽 오른 상단에 있는 개념이죠. Analytics, 모델링을 한달지, 시뮬레이션 한달지, 최적화하는 이런 우리가 하지 않는 컴퓨터, 아주 고도의 컴퓨터가 해내는 그런 작용 혹은 액션을 analytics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비로소 제어라든지 정보 처리, 또 업데이트 같은 그런 애플리케이션으로 연결돼서 또 API, 애플리케이션이 서로 인터페이스 되는 이런 거를 전체를 뭉뚱그려서 cyber physical system이라고 일단은 부르고 있는 이런 거고, 이 개념은 미국에서 일단은 시작된 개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소상하게 논의하고자 하는 일본의 IT 비즈니스의 기본적인 지형, 기본적인 playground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슈로 클라우드, 조금 여담입니다만은 여러분들 일본 사람들은 영어를 좋아합니다만은 L 발음을 못합니다. 그래서 크라우도라고 하지요. 또 우리와 같이 으 모음이 없어서 우리는 클라우드를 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크라우도라고 하기 때문에 혹시 일본어 표현으로 크라우도는 사람이 군중이 모였다 그런 걸로 오해하지 마시고 구름이라는 의미입니다. 우선은 이 클라우드는 역시 지금까지 없었던 새롭게 지금 진화되고 있는 새로운 IT의 기반이다. 왼쪽에 종래 시스템에서 본질적으로 그야말로 disruptive하게 변화하고 있는, 그래서 과거에 PC, 그다음에 모바일 PC는 사실은 접속이 중요하지 않았습니까? 수시로 접속하는. 근데 앞으로는 이것이 확장이 돼서 모든 사물이 어떻게 보면은 정보기구화하는 그것이 그렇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모든 정보 처리나 명령 모든 것이 지상에 있는 어느 건물에 있는 서버가 아니라 하늘에 공중에 떠 있는, 말하자면 비유법적으로 구름 위에 떠 있는 큰 시스템, 거대한 서버의 거대한 밀집이라고 할 수 있는 클라우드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그것을 비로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는 그 SNS든 소셜, 그다음에 모든 것이 개인화해서 그야말로 밖에서 냉장고의 온도도 조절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퍼스널 서비스가 가능해진 것이고, 그거는 이러한 본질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그리고 그 맨 밑에 있는 의미는 이것을 무시하는, 이것을 따라가지 못하는 기업들은 도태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앞으로의 비즈니스는 이것을 구현해 낼 수 있는가 없는가의 경쟁이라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즈니스 프로세스라는 것은 여기 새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모든 기업이 자기의 서비스나 물건을 시장에 내다 팔아서 생존하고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비즈니스 프로세스라고 한다면은, 거긴 왼쪽에 보게 되면은 이제 초록색 박스에 판매 관리도 해야 되고 내부적으로 급여 계산한다거나 생산 계획한다거나 문서 관리, 경비 계산, 이 모든 것이 과거에는 일단은 컴퓨터, 과거의 시스템에서는 infrastructure가 있고 그 위에 플랫폼이, 데이터베이스 플랫폼이 있고 그 위에 애플리케이션이 3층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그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고 앞으로는 이것이 지상에 있는 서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름 속에 떠 있는, 그러니까 인터넷을 기반으로 클라우드로 올라가서 이것이 모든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따라서 앞으로 나오는 말입니다만은 모바일이 중요한 것이 더군다나 이것이 개개인이 개인화, 뭐 심지어는 사람이 입고 다니는 웨어러블 컴퓨터에서까지 이것이 가능해지는 그런 그야말로 수년 전에는 상상하기 힘든 그런 빠른 변화가 지금은 일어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 모델은 클라우드가 가능한 상태에서의 새로운 서비스 모델을 그린 것인데요. 우선은 기업의 정보 프로세스에 필요한 4가지, 맨 밑에 하드웨어가 있고 그 위에 OS, operating system이 있고 그 위에 미들웨어가 있고 그 위에서 애플리케이션을 하는 사중 구조에서 최근에 SaaS, 소프트웨어가 하나의 그 자체가 서비스, software as a service, 그다음에 플랫폼도 서비스, 그리고 IaaS, infrastructure 서비스가 되는, 결국은 이것이 다 통합이 돼서 개인 end user나 이렇게 가는 그런 것이라는 게 것이고요. 이것이 가능하게 하는 거는 구글이라거나 마이크로소프트라거나 이런데 아마존이라거나 이런 많은 회사들이 개발해내는 tool이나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급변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네트워크가 과거에는 막 예를 들면은 삼성그룹의 네트워크 그 안에서도 뭐 중공업 네트워크, 금융 네트워크가 다 따로 있을 거라고 가정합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그 독자적인 서버에 기반을 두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만 앞으로는 이것이 여기서 재미난 말이 software defined, 즉 소프트웨어가 네트워킹의 구조나 형상을 정의를 하고 정해버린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소프트웨어에 따라서 새롭게 정의되는 네트워킹, 그것이 클라우드에서 벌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 그림 보게 되면은 물리적인 네트워크는 가시적이고 만들 수 있는 네트워크인데 앞으로 생기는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마음대로 새롭게 빚어내는 그런 네트워킹은 일종의 가상적인 네트워킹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가상 네트워크 A, 가상 네트워크 B, C 이런 식으로 그것이 더군다나 인터페이스가 되는, 그래서 아마 연산이나 정보 처리의 속도가 뭐 무지무지하게 가속도가 붙는 그런 현상을 네트워크의 가상화라고 일단은 이름을 개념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되는 기업들이 지금 열심히 추구하고 있는 빅데이터, 또 빅데이터의 아주 핵심적인 애플리케이션 플랫폼 인터페이스죠. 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빅데이터와 analytics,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인터넷 위에서 빅데이터가 수집이 되고 정리가 되고 그것이 비즈니스에 활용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빅데이터를 analytics로 노하우나 지식이나 그를 최적화시키는 그런 계산 장치, 계산이라는 형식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왼쪽에 보게 되면 이거를 smart device에서 또 접속하기도 하고 또 로봇이나 인공지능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클라우드에 있는 빅데이터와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analytics를 통해서 클라우드 위에서 많은 서비스들이 디자인되고 구현되고 하는 시스템이 앞으로의 말하자면 IT 트렌드의 핵심적인 현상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빅데이터에 관련해서 API economy란 말을 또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기술적인 사항을 깊이 알고자 하는 것은 목적이 아니고 다만 급변하고 있는 일본의 IT 산업을 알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지식을 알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 개념만 간단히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API는 Application Platform Interface의 약자죠. 그래서 각각의 기능을 구현해내는 애플리케이션의 플랫폼들이 서로 서로 연결이 되는, 통합이 되는 그런 현상. 이것이 앞으로 너무나 정보 IT 산업의 모습을 바꾸기 때문에 아예 하나의 경제로 새롭게 이름을 짓는 것 같습니다. 한 예로 밑에 있는 뭐 포스퀘어라는 그런 그 단말을 통해서 우버 자동차를 부른다거나 또 자기의 컴퓨터나 데스크톱이나 단말 저기 모바일에서 저기 핸드폰에서 스마트폰에서 회계 관리를 하고 지방은행에 거래를 한다. 신속하게 융자를 받는다. 이미 뭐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다음에 또 자동차 회사나 보험 같은 뭐 구매도 하고 가입도 하는 이런 현상이 각자 과거에는 독자적인 기능으로 독자적인 어떤 회사를 통해서 독자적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앞으로는 이것이 API가 서로 연동됨으로써 거대한 하나의 새로운 경제권을 형성해 나간다. 클라우드 위에서 얘기겠죠. 결국 이거는 기술적으로 빅데이터가 있고 그거를 이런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analytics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현상을 시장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API economy라고 일단은 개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우리 지난번에 살펴봤던 그 핀테크에 관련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한다면은 과거에 그 핀테크가 있기 전에는 모든 금융 현상을 뭐 은행, 보험, 증권회사 따로따로 가서 그 안에서도 또 다 계정이나 기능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핀테크를 통해서 말하자면 그 뭐 다양한 뭐 투자 어드바이스, 투자 관리, 그다음에 이런 대리점 같은 그런 모든 것이 통합이 되기 때문에 또 개인 차원에서는 뭐 그 암호통화라든지 융자라든지 결제라든지 송금 같은 그 금융 행위를 할 때 하나의 단말로 가능한 원한다면은 통합된 API economy 시스템 안에서 말하자면 이거를 우리가 구태 이름 진다면은 금융에 관한 API economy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럼으로써 금융 서비스가 다양해지고 또 편리해지는 그런 현상을 한 예로 지금 금융에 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즐기는 최근에 SNS, 그리고 최근에는 유튜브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스마트폰으로 뭐 영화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구태 영어로 표현한다면은 UGM, 즉 user가 user generated media 이고 또 많은 사람과 우리가 교신하는 뭐 최근에 카카오톡이다, 트위터다, 페이스북 같은 이런 것이 앞으로 국경을 넘어서 수많은 사람과 무지하게 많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이것이 역시 또 빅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에서 가능하다. 뭐 우리가 여기서 전혀 모르는 남미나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하고 우리가 정보도 교환하고 영상도 교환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가능해지는 거는 편리할 수 있도록 그야말로 어떤 문턱을 넘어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가능한 것은 빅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특히 산업체에 중요한 인공지능 AI하고 로보틱스에 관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인터넷, 과거에 우리가 인터넷 처음에 나왔을 때 인터넷은 정보가 교류된 어떤 회선이나 루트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인터넷이라는 표현이 people에 붙어서 Internet of People, 또 그 최근에 유명한 IoT죠. Internet of Things, 또 Internet of Service. 말하자면 사람 하나하나가, 물건 하나하나가, 서비스 하나하나가 말하자면 인터넷에 대상이자 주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IoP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나 관계자들이 서로 정보를 수집하고, IoT는 공장의 여러 설비나 기기 같은 것들이 그 자체가 또 정보를 수집하고, 서비스는 EC 사이트나 점포 같은 데서 또 그 IoC도 정보를 수집하고, 이것이 쌍방향으로 클라우드에서 교환이 된다고 한다면은 결국은 이 인터넷이 가능하게 하는 그 고급 버전인 cyber physical systems 안에서 인공지능과 robotics의 기술을 따라서 공장 자체가 생각하는 공장이 된다. 말하자면 그 안에서는 뭐 제조 cost도 가장 최소하게 하는 거를 사람이 아닌 이 로봇이, 컴퓨터죠, 해내는 거. 또 납기도 유연하게 다 대응해내고 customize한 서비스 제공하는, 그래서 그야말로 과거에 사람들이 하던 것을 대체해서 훨씬 더 고급으로 하는 현상들이 가능한 것. 이것을 독일에서 시작한 이 Industry 4.0의 핵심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나왔던 cyber physical systems. 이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AI robotics라는 그 개념 속에서, 즉 아래쪽에 있는 physical world에서는 Internet of Things죠. 그래서 데이터 수집한 것이 디지털에서 빅데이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 제어다, 정보 시스템, 정보 assistance다, 그다음에 자율 제어, 이런 공장에서의 작용들도 들어가고, 이것이 빅데이터에 들어가서 대량의 정보로 집적이 되면은 그거를 그 analytics가 모델링도 하고 시뮬레이션도 하고 최적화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에 반영이 돼서 제어 애플리케이션, 정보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 이런 많은 기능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결국은 그 IoT가 빅데이터 속에서 새로운 하나의 큰 그야말로 사이버 위에 있는 physical system이 새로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럼 인공지능과 로봇이라는 그 두 개의 그 축을 다시 한번 보면은, 일단 인공지능은 어떤 현상이죠. 그렇죠? 그거를 구현해내는 수단으로서 그것이 로봇인데, 뭐 최근에는 운전하는 손 놓고 하는 자동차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과거의 하드웨어적인 로봇, 산업 로봇이나 뭐 조립하는 팔이라거나 이런 것이 사람을 대신해서 작업을 하는 것을 기계적인 동작으로서의 과거의 하드웨어 로봇이 있고, 앞으로는 사람을 대신해서 작업을 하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거는 소프트웨어 로봇.
아마 병원 같은 데서는 웬만한 사람들의 처음에 가서 뭐 열이 있는지 어디가 아픈지 같은 기본적인 판단 같은 건 이미 로봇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두 개의 축, 즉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축 위에서 그것이 융합이 될 때는 지금까지는 사람만이 할 수 있었던 작업의 효율화, 그리고 사람만이 할 수 있었던 능력의 확장, 예를 들면 뭐 왼쪽에는 운전이라든지 심지어는 뭐 병사 역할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음성 인식, 문맥의 이해. 최근에 자동 번역 같은 것이 바로 그 대표적인 얘기일 거고요. 앞으로는 지적인 지식의 축적을 한달지, 해석, 판단, 능력 강화, 관찰, 감시 같은 고도의 인간의 두뇌 현상을 앞으로 사람이 사람을 대신해서 하는 그런 것이 결국은 인공지능이 로봇화해서 가능해진다 하는 것이고요. 최근에는 아예 이것을 모바일로 이루어지는 것을 줄여서 그냥 로봇에서 O를 띄고 그냥 bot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모바일에 대고 자기 스마트폰에 대고 말 한마디로 뭐 비행기가 예약이 된다 할지 뭐 집에 있는 전원이 꺼진다 할지 하는, 그래서 그야말로 이 모바일 미디어하고 클라우드가 접속이 돼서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각 개인이 인터넷이 돼서 모바일 그 단말기가 또 IoT가 돼서 이렇게 클라우드 위에서 인간의 행위들을 대신 이루어지는 현상을 아예 줄여서 최근에는 클라우드적인 표현으로 bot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세 개의 키워드, 클라우드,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을 키워드로 설명한다면 무엇으로 정리가 되겠습니까? 저는 우선 클라우드에 관해서는 이게 새로운 서비스 모델이다. 이것이 결국은 많은 기업들이 과거에 구분이 없어지고 과거에는 전혀 다른 산업에 속했던 기업들이 이제 같은 서비스를 가지고 새롭게 경쟁하는 이런, 이것은 어떻게 보면 퍼스널, 우리가 개개인이 그 정보 창출이나 작동의 주인공이 되는 현상, 그리고 이것이 많은 사람이 서로 연결되는 소셜, 그리고 이것을 비즈니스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세 개의 personal, social, business라는 이 세 개가 융합이 돼서 새로운 서비스 모델이 생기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종래부터 알고 있던 그 네트워크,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따라서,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인간의 욕망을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을 구현하기 위해서 네트워크가 새롭게 말하자면 만들어져서 클라우드에서 가상화되는 현상, 융합하는 현상, 이거를 저는 클라우드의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빅데이터에 관해서는 그 analytics라는 그 중요한 그 기능이 새롭게 대두돼서 아마 이것이 앞으로는 굉장히 많은 부가가치, 또 그리고 굉장히 많은 인재들이 모이는 그런 말하자면 빅데이터를 운영하는 브레인에 속하는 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는 그 프로그램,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들에서 인터페이스가 돼서 빅데이터가 거대한 말하자면 정보 유통, 생산의 그런 공간이 되는 걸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AI 로보틱스에 관해서는 결국 이것은 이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물리적인 세계와 우리가 다가가지 못하지만은 활용하는 이 사이버 세계가 융합된 것을, 융합의 말하자면 가장 요체가 되는 중심 부분이 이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과거에 사람의 프로그램 따라서 움직이는 기계적인 로봇, 조립 로봇 같은 것이 앞으로는 생각하는 로봇, 사람한테 인사도 건네고 최근에 그런 로봇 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말하자면 thinking 로봇이고 이것들은 웹에서 움직이는, 웹에 따라서 지령을 받는 웹 로봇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거를 최근에 bot라고 부릅니다만은 그야말로 AI가 발달하면서 로봇의 모양도 과거에 조립식 팔 같은 혹은 무인 자동차 같은 그런 형태에서 생각하는 bot로 바뀌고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하고 싶습니다.